알파맨과 베타맨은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아요. 이 10가지만 여러분들이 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이 top 20%의 알파남은 되지 않더라도 보통 이상의 남자는 될 수 있습니다. 제발 여자에게 이렇게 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알파맨과 베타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알파맨은 그야말로 모든 여자들이 만나고 싶어하는 남자입니다. 저는 요즘에 이렇게 남자들 보면서 아니 저분은 굉장히 멀쩡한데 왜 저렇게 여자를 만나지 못하지? 왜 시작을 못하지? 성공을 못하지? 하는 의구심이 많이 드는데요. 그분들은 이렇게 베타맨의 행동을 보이고 있었어요. 제가 요즘에 잘 관찰을 해보니까 이분들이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이 멀쩡한 사람들을 베타맨으로 인식하게끔 만드는 그런 행동을 하고 있어서 이런 행동은 제발 하지 말아라 라는 주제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첫 번째로 갈구하지 마세요. 여자에게 애정을 원하고요. 여자에게 인정을 원하고요. 여자에게 관심을 원합니다. 절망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여자들은 그런 남자를 강한 남자라고 절대 느끼지 않습니다. 특히 여자를 만났을 때 직접적으로 자기의 감정을 표현하지 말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표현한다라는 것은 원한다라는 것이고, 원하는 사람은 너무 남자다워 보이지 않아요. 없어 보입니다. 자, 그러면 알파맨들은 이렇게 갈구하는 것 대신에 무엇을 하냐? 관심은 줍니다. 그 여자가 그 관심에 대한 보답을 한다면 thank you, 안 하면 말고, 이렇게 원하지 않는 것, 이렇게 desperate 되지 않은, 절망적이지 않은 이런 모습이 멋있습니다. 어떤 여자가 막 자기에게 인정과 애정과 관심을 갈구하는 그런 남자에게 남성성을 느끼겠어요? 절대 안 됩니다. 두 번째는 집착하지 마세요. 그 여자가 싫다고 하면 관심을 걷어들이시면 됩니다. 집착은 자기가 소유하고자 하는, 자기가 갖고자 하는 그 열망이 강한 거예요. 그런 집착은 병이 될 수도 있고 심지어 범죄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나를 싫다면 그냥 쿨하게 바이하고 보내주세요. 집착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내 것으로 만들려고 하는 남자 너무너무 무섭습니다. 그렇다면 알파맨들은 그런 집착 대신에 무엇을 할까? 그냥 몸에 배인 친절로 끝! 거기서 더 이상 그 여자가 반응이 없다 하면 그 여자에게 시간과 관심과 애정을 쏟지 않습니다. 그냥 give up 해버리죠. 그냥 아니면 말고, 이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알파맨들은 여자가 많거든요. 풍요롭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집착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 굳이 나한테 뭐 잘하지 않는 여자, 내가 왜 뭐하러 이 여자에게 공을 들이고 이 여자에게 목매나, 이런 생각을 하겠죠. 그 다음 또 세 번째 베타남에게 하고 싶은 말은 헌신하지 마세요. 시간을 투자하는 것도 헌신이고요. 돈 다 헌신입니다. 적당히 하셔야 돼요. 물론 잘해주죠. 사랑을 줘요. 하지만 그 사랑을 끝까지 쟁취하기 위해서 너무 많은 희생을 치르지 않습니다. 주변에 괜찮은 여자들이 많기 때문에 다른 여자한테 굳이 헌신까지 하면서 그렇게 그 여자의 마음을 얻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베타맨들은 헌신에 헌신을 하고도 또 헌신짝이 되는 경우가 많죠. 이 남자가 나한테 헌신하는 건 알겠는데 그거에 대한 대가로 내가 무엇을 해주겠다. 내가 만나주겠다. 내가 잠을 자주겠다. 이렇게 본인이 스스로 원해서가 아닌 그 사람이 희생과 헌신을 하는 거에 대해서 나도 이 정도는 해줄게, 이런 마음으로 여자들이 만나기 때문에 헌신을 하는 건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런데 과연 그렇게 헌신을 하고도 존경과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요? No no. 평등하지 않은 관계는 결국 언젠가는 깨지게 돼 있어요. 행복하지 않습니다. 호의가 지나치면 권리인 줄 안다라는 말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눈치 보지 마세요. 정말 연애 못하는 남자들은요, 늘 여자의 눈치를 살핍니다. 여자의 기분에 따라서 그날 자기 기분도 결정되는 거예요. 알파맨들은 눈치 안 봅니다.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해요. 그렇기 때문에 나쁜 남자가 되는 겁니다. 근데 여자들이 나쁜 남자에게 더 끌리잖아요. 다른 80%의 남자들은 다 나의 눈치를 살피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는데 나쁜 남자, 알파맨들은 자신에 대한 어떤 가치와 신념이 있기 때문에 절대 눈치 보지 않습니다. 자신감이 있는 거죠. 아이러니하게도 여자들은 이런 남자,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나에게 잘 잡히지 않는 이런 남자한테 여자들은 더 매력을 느끼고 끌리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이 여자를 만나서 여자가 나를 마음에 들어 하는지 안 들어 하는지 이러한 것을 계속 살피고 눈치를 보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베타맨이 맞습니다. 여자들은 절대 자기의 눈치를 보고 자기의 비율을 맞춰주는 남자에게 강한 남자라고 느끼지 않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 허용하지 마세요. 거절할 때 거절하셔야 됩니다. 너무 많은 것을 다 여자의 뜻대로 여자에게 맞춰주다 보니까 자기가 없어진 거예요. 자기의 바운더리 없이 여자가 자기를 함부로 하도록 그렇게 허용했기 때문에 본인도 행복하지 않고 또 그렇게 무한대로 허용적인 남자 매력도 없습니다. 그럼 알파맨들은 그렇게 무제한적으로 바운더리 없이 허용하는 게 아니라 이 관계에 있어서 리더십을 지킵니다. 자기가 주도권을 가지고 모든 선택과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알파맨들이 훨씬 더 강해 보이고 남자다워 보이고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게 매력입니다. 그 이상 도를 넘거나 선을 넘는 걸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리더십을 포기하지 마세요.
베타맨들은 자신이 어떤 책임을 지는 것에 대한 굉장한 두려움을 갖고 있어요. 혹시나 이 결정이 잘못됐으면 어떡하나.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모든 것을 여자에게 의존하고 여자에게 선택권을 준다면 이런 남자에게 매력을 느끼는 여자가 어디 있겠어요. 주도적으로 이끌고 리드하지 못하는 남자에게 그 어떤 여자도 끌림을 느끼지 않아요. 정말 이 관계에서 내가 끌고 나가야 되나? 그 남자를 어린아이로 생각합니다. 남자는 리더십을 뺏기는 순간, 그 주도권을 뺏기는 순간 이미 여자에게서 존경받기는 틀렸다라는 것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베타남들 숨지 마세요. 정면으로 나타나세요. 이 베타남들은 SNS에 특화되어 있죠. 익명 이런 거 되게 좋아합니다. 온라인으로 하는 거 좋아해요. 하지만 막상 사람을 만나서 직접 얼굴 보고 대화하고 이런 것에 너무너무 약하고 본인 스스로 자신 없고 두려워해요. 하지만 알파맨들은 만나자, 만나서 이야기하자, 얼굴 보자, 이렇게 당당하게 누군가를 직접적으로 대면할 수 있는 이런 자신감, 이게 바로 알파맨과 베타남의 차이예요. 물론 베타남도 그렇게 온라인이라는 SNS라는 것에 숨을 만한 이유가 있겠죠. 본인이 매력이 없거나 아니면 외모에 자신이 없거나 이런 이유가 있을 텐데, 어쨌든 숨지 마시고 정면 대응하세요. 뭐 아니면 말고, 뭐 여자가 잡아먹겠어요? 그렇게 얼굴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만 자신 있는 남자가 된다? 아유, 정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찐따남이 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여덟 번째, 베타남들은 열등감을 가지지 마세요. 내가 스스로 열등감이 있다, 자존감이 낮다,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뭐 직업적으로 또는 뭐 돈이 없을 때 특히 여자들이 돈만 밝힌다라고 막 여자들을 질타하시죠. 이거 다 열등감에서 나온 거예요. 자기들이 가진 게 없고 자기들이 자신이 없으니까 알파맨들은 왜 자신감이 있겠어요? 그만큼 자신에 대해서 많은 투자와 노력을 했기 때문이에요. 운동도 열심히 하고 일도 열심히 하고 나름대로 경제력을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이런 자기만의 어떤 성과와 성취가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자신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무작정 열등감만 가지고 사람들을 비난하고 공격하지 마시고요. 일단 스스로 무엇인가 작은 것부터 이루는 것부터 시작하셔서 그런 열등감에서부터 먼저 벗어나면 됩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는 너무 많이 공감하지 마세요. 제가 이렇게 가만히 보면 정말 자기의 매력에 자신이 없는 남자들은 여자는 공감을 좋아한대 하면서 무조건 여자한테 공감만 합니다.
아휴, 그런데 그 공감 물론 중요하죠, 여자 입장에서. 하지만 매번 공감만 하는 남자, 뭔가 눈에 보이는 퍼포먼스는 없으면서 계속 여자의 말에 공감만 하면서 끄덕끄덕 하면서 리액션 하면서 맞아 맞아 계속 이렇게만 하는 남자, 자신 있는 게 그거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자기 목소리를 낼 줄 알아야 돼요. 알파맨들은 공감하는 것보다 뭔가 자기가 능력으로 더 보여줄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내가 일에서 얻는 어떤 성취, 그 다음에 목표, 이런 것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여자들이 원하는 그런 공감 능력이 다소 떨어져도 여자는 그런 강한 남자 옆에 있으려고 하고 그런 남자를 더 존경합니다. 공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신의 가치를 쌓아 올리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요. 그리고 마지막 10번째, 제발 착하지 마세요. 왜 이렇게 베타남들은 다 착한 거예요? 짜증나. <laughs> 착한 남자 여자들이 안 좋아합니다. 이 사람들이 왜 착해지겠어요? 착해서 이 여자 옆에 프렌드 존에 친구처럼 옆에 라도 있어야 그나마 여자들하고 어울리고 놀고 할 기회가 있고, 또 잘하면 그 여자와 연인관계로 발전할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착한 남자가 되는데, 이 착한 남자가 돼서 정말 여자의 연인이나 남자친구가 아니라 이렇게 어장관리 당하는 순간 그 남자는 더 이상 그 여자에게 남자가 아니에요. 그야말로 여자들이 필요할 때만 달려가서 그 여자를 도와주고, 그 여자랑 손 한번 못 잡고 그 여자랑 키스 한번 못하고 정말 주변만 맨맨 돌다가 마는 거예요. 착한 남자 되지 마세요. 오히려 나쁜 남자가 여자에게 더 인기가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 여자에게 갈구하지 마세요. 두 번째는 여자에게 집착하지 마세요. 세 번째, 여자에게 헌신하지 마세요. 네 번째, 여자의 눈치를 보지 마세요. 다섯 번째, 허용하지 마세요. 거절할 땐 거절하셔야 됩니다. 여섯 번째, 리더십을 포기하지 마세요. 주도권을 놓치면 안 됩니다. 일곱 번째, 숨지 마세요. 미디어에 의존하지 마시고 직접 나와서 여자를 만나세요. 그리고 여덟 번째, 열등감 갖지 마세요. 그리고 아홉 번째, 너무 많은 공감하지 마세요. 열 번째, 착한 남자 되지 마세요. 나는 내가 뭘 잘못하고 있나, 내가 왜 뭐 때문에 여자를 잘 못 사귀고 있나, 이 10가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지금 만약에 여자와 관계, 여자와의 연애를 실패하시고 있다면 이런 부분을 빨리 알파화 하셔서 좀 변화하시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 때 찾아뵐게요. 바이.